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하루에 육백 명, 칠백 명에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뭐 모임대, 모임하는 데서도 나오겠지만은 또 술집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고, 그리고 목욕탕이나 사우나나 또 모임이나 또 유흥음식점이나 가지 마십시오. 지금 그런 데 가가지고 확진자가 되면은 그 폐는 안 좋습니다. 살아가면서. 그리고 지금 날씨가 좋아서 전부 다 지금, 음? 외부로 많이 나가다 보니까 확진자가 더 많이 나옵니다. 지금 우리가, 어, 백신이 없기 때문에 마스크가 지금 백신입니다. 마스크, 분명히 마스크 써야 됩니다. 식사도 가능하면은 식당 같은 데 가서도 혼자서 가고 혼자서 먹고, 어? 가능하면은 사가와 집에서 먹든지, 사람 있는 데서는 언제 어떤 시에, 어? 확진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사람을 만나고 있는 것도 확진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우리나라는 백신 때문에 백신이 지금 언제 들어올지 몰라요. 문재인 대통령은 칠월 달 했지만은 이제는 올해 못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백신이. 그래서 백신이 준비될 때까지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마스크를 쓰고 <clears throat> 사우나나 목욕탕이나 식당이나 사람 많이 데는 가서는 안 됩니다. 지금 마스크뿐이 없습니다. 그래야만이, 어, 백신이 올 때까지 이게 지금 코로나가 없어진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안 없어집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 안 다니는 게 더 유리합니다. 뭐 이거는 코로나 걸리면은 폐가 정상적인 게 났, 났다, 났었다 하더라도 정상적인 폐가 안 됩니다. 오래 시간이 걸립니다.